안녕하세요. 채널 디알에스에 오신 걸 환영하고요. 저는 드로이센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유동성에 대해 알아봤었죠. 동맥경화와 같은 유동성이 항공업계에 휘몰아치면서 전 세계의 항공사들은 살기 위한 몸부림을 치고 있습니다. 동맥경화의 원인이 개인마다 다 다르듯이 우리는 대한민국의 항공업계에 나타난 증세를 보면서 우리 쪽의 원인이 무엇인지 알아야만 할 것입니다. 특히 유동성 문제라는 것이 코로나가 몰고 온 항공업계에 나타난 새로운 질병인지 아니면 이전부터 알아왔던 지병이었는지 확인해 봅시다. 현재 상황을 이겨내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선 과거의 문제점을 분석해 봐야 할 테니까요. 오늘의 주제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과거의 뉴스부터 시작합니다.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의 심각성을 깨닫게 된 게 언제죠? 중국 우한이란 곳에서 발병한 이름이 뭔지도 모를 폐렴이 위험해서 그 지역의 노선을 운항 중지한다는 내용이 이천이십 년 일월 말에 뉴스에 나왔습니다. 당시에 우리는 그리 심각하게 생각을 하는 정도는 아니었죠. 즉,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항공사의 패닉 상황은 적어도 이천이십 년에 들어와서야 시작됐고 확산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이천십구 년까지의 항공사 상황이나 실적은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 지을 수 없다. 그런데 이천십구 년에 우리는 항공사에 관련한 많은 뉴스를 접했죠. 대한항공과 아시아나의 경영진에 관한 뉴스가 그것입니다. 흔히들 오너들의 문제점에 포커스가 맞춰져서 잘못된 경영이나 행동에 대한 비난이 마구 쏟아졌었죠. 그런데 말입니다. 당시에 크게 눈에 안 들어왔던 단어가 이제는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유동성 위기. 지난 영상에서 함께 알아본 단어죠. 이 단어가 지금으로부터 약 일 년 전에 이미 쓰이고 있었네요. 당시에 저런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해당 항공사는 이천십구 년 한 해 동안 저 유동성 위기라는 것을 헤쳐나가려고 노력을 했었겠죠. 지난 시간에 설명한 것처럼 유동성의 혈관벽이 좁아진다는 진단을 뉴스 미디어에서도 대놓고 얘기를 한 상황인데 그 당사자들이 죽음에 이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만히 있을 리는 없으니까요. 그런데 이천십구 년 바람이 슬슬 차가워져 가기 시작할 무렵에 나온 뉴스는 이렇습니다. 항공업계 구조조정 위기감 고조. 코로나 바이러스가 세상을 삼키기 전에 왜 이런 상황이 되었을까요? 시장 상황이 안 좋았을까요?
자, 그러면 인천공항 출국자 수를 전년도 대비 증가율과 함께 보시죠. 여기서 파란색 세로 막대 그래프는 각 연도별 인천공항 출국자 수입니다. 그리고 중간에 빨간색 선은 전년도 대비 증가율입니다. 잘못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게 이 수치가 떨어졌다고 해도 출국자 수가 줄어든 건 아닙니다. 작년 대비해서 몇몇몇 프로가 더 증가했다라는 표현이니까 마이너스 수치가 나오는 게 아니면 무조건 전년도 대비 늘어난 거겠죠. 즉, 출국자 수 자체는 꾸준히 늘어났지만 그 늘어난 정도는 연도마다 차이가 있다고 보면 되겠죠. 증감이 왜 이렇게 요동치는지는 나중에 관련 주제에서 다시 설명하도록 할게요. 지금 우리가 봐야 할 건 출국자 수가 근 십 년간 꾸준히 증가했고 이는 이천십구 년도 마찬가지였다는 얘기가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예전에 어떤 사람이 출국자 수와 항공기 운항 공급과의 관계 설명을 하고 있던 거를 들어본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항공기 운항수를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하지만 이건 그 사람이 설명했던 부분에 동조하기 위해서 말씀드리는 부분은 아닙니다. 먼저 이걸 보시기 전에 알아두셔야 할 것은 이 두 가지를 비교하며 수요와 공급에 대해 생각해 볼 거기 때문에 그 부분에 포커스를 두고 생각해 보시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녹색 세로 막대 그래프가 연도별 항공기 운항수입니다. 빨간색 선은 물론 전년도 대비 증가율을 표시한 거고요. 자, 이 두 가지 그래프를 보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증가율이라던 그 빨간색 선의 모양이 거의 비슷하지 않나요? 동시에 보여드릴게요. 자, 거의 비슷하죠? 당연한 이야기지만 이 둘은 서로에게 영향을 미치는 요소입니다. 승객수가 늘어나면 당연히 운항수를 늘리게 되고요. 반대로 운항수가 늘어나도 승객수가 늘어납니다. 왜냐하면 항공사에서는 늘어난 운항수에 맞춰서 항공권을 판매하려고 혈안이 될 테니까 말이죠. 이 두 증가율을 자세히 한번 볼게요. 각 연도별 출국자 수 증가율과 운항 증가율만 따로 분리해서 표에 넣어봤어요. 출국자 수가 운항수를 늘게 만들었을까요? 아니면 운항수가 출국자 수를 늘게 만들었을까요? 둘 중 누가 더 늘어나고 있었는지 보면 이렇게 약 십 년 사이에 운항수보다는 출국자 수의 증가가 더 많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니 이건 누가 봐도 명백히 늘어나는 출국자의 수에 맞춰서 운항수가 늘어난 것처럼 보이죠. 과연 그렇다면 우리는 이 자료를 놓고 수요의 증가가 공급의 증가를 야기하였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이런 분석에 익숙치 않은 분들은 단순히 자료만 놓고 고개를 끄덕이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회사에서 자료의 분석을 바탕으로 전략이나 계획을 짜는 사람이 이렇게 생각했다면 큰 오산이죠. 이 평화로운 바다에 잘못된 생각이라는 어뢰를 쏘게 됨으로써 자신은 물론 남까지 혼란이나 오류에 빠뜨릴 수 있죠. 그리고 우리는 그런 혼란이나 오류의 상황에서 헤매고 있는 중이고요. 자, 이 두 가지를 놓고 수요와 공급이 어떻게 서로 작용한다는 걸 말한다는 것은 정확한 판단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상식적으로 출국자들은 비행기를 타고 나가야 합니다. 간단히 얘기해서 출국자의 총수가 항공 운항이 제공하는 총 좌석수를 넘을 수는 없다는 거죠. 비행기에는 입석이라는 제도가 없잖아요. 저건 증가율이 비슷한 것이지 절대값의 비교가 아니에요. 대략 그래프의 곡선이 비슷하면 뭔가 맞아떨어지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애초에 시작에서부터 공급이 많았었다고 가정을 해보죠. 그럼 이 공급인 운항수가 출국자 수를 끌어냈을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늘어난 출국자 수를 보고 야, 이거 봐라. 수요가 아직도 충분한가 보네. 더 늘려도 되겠는데? 이렇게 판단을 하고 공급인 운항수를 더 늘립니다. 그럼 그 늘어난 운항이 다시 출국자 수를 증가하도록 견인하겠죠. 아니 근데 확 늘어난 출국자 수를 보고 또 운항수를 늘려도 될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출국자 수가 그에 맞춰서 또 늘어나겠죠. 이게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자, 뭘 근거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냐고요? 그 근거를 명확하게 계산으로 보여드리고 싶지만 안타깝게도 각 항공사마다 같은 기종을 써도 이용 가능 좌석수나 판매 가능 좌석수가 다 다르고 그 자료가 확실하게 정리된 것이 없어서 다른 방법으로 증명을 해봅시다. 이 자료가 정말 인위적이지 않고 시장의 논리를 따라서 출국자 수 증가에 따라 운항수를 증가시킨 것이라면 쉽게 말해서 항공사가 욕심을 부렸던 것이 아니라 시장과 승객이 원해서 그에 맞춘 대응을 한 것이었다면 시장 내에서는 별다른 잡음 없이 평화롭고 즐겁게 호황을 맞이하는 중이었겠죠. 그렇지 않고 항공사나 정부에서 인위적으로 공급을 늘려서 수요를 맞추는 상황으로 끌고 가게 돼버린 것이라면 수년을 똑같은 욕심 전략을 반복하는 가운데 과연 아무런 탈도 나지 않았었을까요? 일 차적으로 공급으로 끌어낸 출국자 수라는 가정을 확인해 보기 위해 봐야 할 것은 누구나 아는 학교에서 배웠었던 바로 이 그래프입니다. 기억나시나요? 수요와 공급의 법칙, 수요 공급 곡선입니다. 다 아시겠지만 기억의 소환을 위해서 각 부분에 이름을 붙이자면 이렇고요.
자, 제가 저기 그은 빨간 줄, 그 영역이 바로 공급이 과잉되었을 때의 영역입니다. 그러면 시장은 자연스레 평형점을 향해 움직입니다. 그 움직임이 어떤 상황을 만드냐면 바로 가격의 하락을 만들어내죠. 쉽게 얘기해서 공급이 과잉되었다면 가격이 하락하게 된다는 얘기죠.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래 파란 줄은 수요가 과잉되었을 때의 영역이고요. 이도 역시 평형점을 향해 움직이면서 가격의 상승을 만들어내죠. 즉, 공급보다 수요가 많았다라고 한다면 가격은 올라가게 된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를 바탕으로 당시에 수요인 승객 수가 과포화였는지 아니면 공급인 항공사의 수가 과포화였는지 확인해 봅시다. 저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거해서 거꾸로 가격의 상승과 하락을 살펴보면 어떤 것이 과잉이었었는지 답이 나오겠죠. 그렇다면 한국 시장에서 항공권의 가격이 하락하던 중이었다던가 아니면 말도 안 되게 싼 가격이 나오고 있었다면 항공좌석수의 과잉 공급이 맞다고 볼 수 있을 거고요. 항공권의 가격이 상승하거나 비싼 항공권이 잘 판매되고 있었다면 여행 승객 수가 과포화 상태였다는 증거가 되겠죠. 여기까지만 얘기해도 여행업계나 항공업계의 관련자분들은 이미 답을 알고 계실 거예요. 거창하게 해당 업무 담당한 직원들 말고 항공권 구입이 잦거나 관심을 많이 두신 분들도 이미 어느 정도 답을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지만 확실히 한번 살펴보고 넘어갑시다. 자, 이건 모 동남아 지역의 항공권 가격 그래프입니다. 이천십팔 년도와 이천십구 년도의 자료고요. 제가 그 시기에 업무를 하면서 경쟁 저비용 항공사의 요금을 매 날짜별로 모두 취합해서 달별로 그 평균 항공권 가격을 낸 뒤 비교를 한 자료입니다. 실제로 판매가 된 가격들이고요. 둘 다 파란색 그래프가 이천십팔 년, 주황색 그래프가 이천십구 년을 의미합니다. 물론 이 업계는 상황에 따라 항공료의 등락이 심합니다. 동남아는 겨울이 성수기라서 겨울로 갈수록 다소 가격이 높아지긴 합니다만 지금 우리가 봐야 할 부분은 수요와 공급 곡선이 제공하는 논리에 의해 연도끼리의 가격 비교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봐야 되겠죠. 가격이 높은 상태로 진행 중이었는지 아니면 저가 상태로 진행 중이었는지를 봐야 하는 게 핵심이 될 겁니다.
어떻습니까? 주황색 선이 대체적으로 파란색 그래프 아래로 내려와 있죠. 이천십구 년도 가격이 이천십팔 년보다 더 저렴했다는 걸 의미하는 거겠죠. 그럼 과연 이게 상대적인 개념에서 저렴해진 걸까요? 이천십구 년도는 이미 거의 막다른 골목에 다다른 느낌이에요. 각각 유월의 평균 항공료가 십사만 삼천 원, 그리고 십삼만 이천 원입니다. 제가 저 가격은 날짜별 가격 월 평균 낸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저들의 유월 대부분의 가격은 사실 십이만 원입니다. 여러분들 부산까지 가는 케이티엑스나 국내선 항공료가 얼마인지 아시나요? 지금이야 뭐 물론 워낙 승객이 적어서 할인가를 많이 내놓지만 당시에 보통 나왔었던 가격과 현재 일반가가 비슷해서 일반가를 제가 적용해서 보여드릴게요. 왕복을 기준으로 케이티엑스는 약 십이만 원, 그리고 국내선은 약 십오만 오천 원. 사실 당시에 국내선은 이 십오만 오천 원보다 조금 더 비쌌었죠. 아니 그런데 국제선이 십이만 원에 판매되는 시장이었네요. 이 상황을 다 보시고 난 여러분들은 수요가 공급보다 많아서 가격을 올리고 있던 시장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아니면 공급이 수요보다 많아서 가격을 내리고 있던 시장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심지어 경쟁을 하더라도 상도라는 부분에서 어느 정도 선을 지키고 있어야 하는데 이미 이 시기 전부터도 그런 선을 넘은 지는 오래되어 보이죠. 자, 그럼 지금 말씀드린 부분과 제가 알고 있는 시장 상황을 조합해서 간편히 설명을 해드리자면, 항공업의 시장은 이미 항공좌석의 공급 과잉이었고 그 공급 과잉이 정도를 넘어서서 비상식의 초저가를 끌어냈던 상황입니다. 심지어 이렇게 비상식적인 초저가는 단순한 저가 전략이 아니라 한정된 수요 확보를 경쟁사보다 더 빠르게 가져가려는 전략입니다. 서로 치킨 게임을 하면서 조금씩 요금을 깎아 내려가는 것도 좋은 상황은 아니지만 이렇게 경쟁을 하는 것도 아닌 아예 한 번에 미친 요금을 낼 테니 전부 다 한 방에 우리한테 오라는 그런 전략인 거죠. 전에 나왔던 의문을 다시 불러와 볼게요. 이런 식으로 진행하면서 아무런 문제가 없나? 동맥경화가 진행되고 있었던 중이었던 거죠. 지난 시간에 싸게 판매하는 것은 싫지만 유동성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써야 할 때도 있다고 했죠. 하지만 영원히 그런 판매로 버틸 수는 없습니다. 어느 시점에선 반드시 그만큼을 회복할 만큼 벌어야 버틸 수 있겠죠. 그런데 이게 해가 가면서 갈수록 악화가 되고 있는 데다가 결정적으로 싸게 판매하는 그 정도가 너무 심해서 스스로의 회복도 시장의 건강도 모두 망치는 상태가 되고 있었다는 겁니다.
오늘은 코로나 상황 이전의 항공사 상황을 제가 갖고 있던 논리와 자료에 의거해서 분석을 해봤습니다. 하지만 제가 보여드렸던 자료의 신빙성 부분을 의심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되네요. 많은 분들에게 시장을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자료를 모아왔다면 그런 부분을 더 뒷받침할 수 있게끔 만들어서 보관을 했었을 텐데, 저 자료들은 제가 업무용 분석과 회사의 revenue 증진을 위한 계획 때문에 갖고 있던 자료라서 이걸 보고 그런 주변에 대한 부분을 확실하게 증명을 할 수 있을 만한 부분이 되지 않는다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제 주장과 제가 만든 자료가 아닌 제삼자 쪽에서 나온 부분을 설명드리면서 오늘 얘기의 논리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상황이 생기기 이전의 항공업계에 대한 분석, 계속 지속적인 시청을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여기는 채널 디알에스였고요. 저는 드로이센이었습니다.